지금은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고, 아, 이거는 완전히 역습 성공했네요.
네.
있게 되면 이제 백은 깔끔하게 살았고요. 흑은 한 번 더 받아야 되는 형태가 됐죠.
네.
근데 받는 게 이게 좀 고약해요. 이렇게 받는 것이 가장 정직하긴 한데 이런 식의 활용들을 다 당하니까 좀 싫죠.
음.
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효율적으로 받고 싶어요. 근데 뭐 이런데 뭐 이런데 등등의 활용들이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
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네.
여기서 한번 더 가진 않겠...
여덟, 아홉.
오, 진짜 더 가나요?
아, 더 갑니다. 아, 흠집을 만들어 놓은 걸로 만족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.
야, <laughs>
아, 이거는 그냥 이 자리에서 전투를 하자는 뜻이군요.
아, 진짜 화끈한 바둑. 제가 아까 집바둑 얘기했었는데 네, 지금.
취소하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